의료 관광객 2명을 유치할 경우 중형차 한 대를 수출한 것과 같은 효과가 있다는 한국관광공사의 자료가 발표된 적이 있는데요. 의료 관광객 유치가 신성장 동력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기준 우리나라가 의료 관광으로 벌어들인 수입은 2,304억 원, 생산 유발 효과는 3,937억 원으로 집계됐습니다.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떠오른 의료 관광객 유치를 위한 전국 시도의 경쟁이 뜨거운 가운데 경기도가 의료관광 한류 열풍의 중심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경기도를 찾은 해외 환자는 총 14,600여 명으로 지난 2009년부터 매년 10,000여 명 이상의 환자를 유치하며 유치 실적 전국 2위 자리를 놓치지 않고 있습니다. 경기도는 올해에도 외국인 환자 유치를 통한 의료산업의 신시장을 발굴한다는 계획입니다. 이를 위해 카자흐스탄과 러시아 의료진을 대상으로 진행해 좋은 반응을 얻었던 도내 의료시설 팸투어를 지속적으로 실시할 방침입니다. 또한 지난해 4월 미국 LA와 카자흐스탄 알마티에 설치한 의료지원센터를 통해 외국인 환자 유치와 함께 해외 의료 마케팅 활동을 적극적으로 펼쳐나갈 계획입니다.
2012년에는 이를 기반으로 외국인 환자 유치 등 의료산업 신시장 개척을 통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이 밖에 도내 병원과 현지 병원과의 IT 기반 진료 협력 시스템을 가동해 수술 전후의 진료 협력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지뉴스 플러스 이지훈입니다.